아, 그만. 아빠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왜 안 돼?
어?
왜 안 돼?
아니, 그냥 찍지 마.
괜찮아.
아, 나 무섭다.
알아서 같이 할게. 안녕.
안녕.
달나라 열차 타러 왔는데 어때요?
무서워.
무서워요. 괜찮아요. 이제 곧 출발하면 금방 재밌을 거예요. 재밌겠죠?
아니요?
자, 갑니다. 밟아주세요.
안전모 소동되었습니다.
이야! 또봇이랑 똑같아요. 걱정하지 마. 우후. 또봇이랑 똑같아요.
아, 그래도 무서워. 너무 높이 올라가잖아.
아니야. 높으면 안 올라가. 여기까지만 올라가. 자, 출발합니다. 바람이 불어요. 으아! 괜찮아. 괜찮아. 소리 질러봐, 소리 질러봐.
무서워.
소리.
무서워.
아, 괜찮아. 아, 봐.
엄마.
아, 소리 질러봐. 괜찮아. 아, 괜찮아, 여기. 여기 튼튼해. 소리 질러. 우!
아야.
아! 아! 우! 소리 질러봐. 우!
자꾸 머리가 부딪힌다.
꽉 잡아, 꽉 잡아. 우! 도착.
벌써?
어, 엄청 빠르지, 지금.